반가워. 나는 지금 공수도 동아리 회장을 맡고 있는 윤성민이라고 해.
안녕, 난 현재 공수도 동아리 부회장을 하고 있는 경찰행정학과 최준호야. 공수도는 원래 빌 공자와 손수자, 길 도자를 사용해서 어, 손에 아무것도 들지 않고 운동을 하는 건데 어, 손과 발 등의 모든 신체 부위를 사용해서 상대방을 공격하거나 자신을 방어하는 운동이야. 어, 우리 동아리방은 B동 일 층에 비 백칠이 우리 동아리방이 있고 어, 동아리방 같은 경우에는 공강 시간이든 언제든지 편하게 와서 그 누구의 눈치도 안 보고 쉴 수 있는 장소야. 그리고 우리 운동은 B동에 있는 체육관에서 진행을 하는데 어, 이것도 우리끼리만 사용하기 때문에 뭐 아무런 눈치 안 보고 쓸 수 있어.
우선 우리 동아리는 운동 동아리라서 군기가 존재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전혀 그런 건 없고, 표면적으로 저희 우리가 기수는 갖고 있지만 그거는 그 사람이 몇 년도에 우리 동아리에 들어왔는지 그거를 알기 위해서 기수가 존재하고, 그냥 우리는 선후배보다는 그냥 친한 형, 누나, 동생으로 지내고 있어.
어, 우리는 실질적으로 운동을 하면서 타격을 배우기 때문에 내가 공부를 하다가 또는 뭐 아르바이트 등의 일을 하다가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어, 정관지르기나 발차기를 하면서 미트를 치게 되면 모든 스트레스가 한 번에 내려가는 그런 좋은 장점이 있다고 생각해.
우선 대회를 나가본 적이 있는데 대회에 나가서 우리가 연습했던 것들을 한번 써보기도 하고, 그러면서 우리가 많은 메달도 가져오고 우승도 많이 해봤, 해봤어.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 지금 공수도 일기 선배가 해운대에서 도장을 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일 년에 한두 번씩 찾아가서 그 일기 선배님하고 같이 승단 연수도 같이 하고 있어. 아, 나는 상단 찌르기라고 좋아하는데 어, 우선 어떻게 하냐면은 주먹을 쥔 채로 빠르게 스텝을 이용해서 상대방 얼굴에 가격하는 기술이야.
운동을 좋아하는데 아직까지 많이 경험해보지 못한 운동을 해보고 싶은 친구한테 추천을 해. 그 다음으로는 뭐 자유롭게 편하게 운동을 하고 싶은 친구들한테 추천을 하는 게 뭐 도장에서 하는 것처럼 심오하게 진행도 하지 않고 지금 우리가 가르치는 것도 그냥 그 순간순간 필요한 것들 위주로 해서 가르치고 있고 그냥 자유롭게 재밌게 놀 수 있도록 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어.
일단 처음에는 가장 기본이 되는 주먹을 쥐는 방법을 먼저 가르쳐 줄 건데, 자, 주먹을 쥘 때는 여기 모든 손을 접어준 다음에 엄지손가락으로 위를 감싸줄 거야. 이렇게 잡은 다음에 배우는 게 정권지르기인데, 정권지르기는 허리에서부터 내 명치 정도 위치까지 주먹이 나가는 거야. 이런 식으로 해서 정권지르기를 기본적으로 배우게 돼.
어, 이건 내 개인적인 생각인데 우리 동아리에는 외국인들이 정말 많아. 우리 학교가 외대잖아. 그래서 그 외대인 만큼 좀 글로벌하게 학교 생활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우선 내가 제일 친한 친구로는 프랑스, 덴마크, 나이지리아, 인도네시아, 미얀마, 러시아 등등 많아. 혹시나 관심 있는데 약간 좀 다가가기 어려워서 그런 신입생들이나 재학생분들은 우선 와서 우리랑 같이 땀 흘리면서 살도 부딪히면서 한번 운동해보자.
운동 동아리라고 해서 많은 사람들이 힘들겠다, 어렵겠다 그런 식으로 걱정을 많이 하는데, 그렇게 걱정 안 하고 편하게 가입해서 편하게 운동하면서 다 같이 재밌는 시간 보냈으면 좋을 것 같으니까 다들 많이 가입해주면 좋겠어.